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원앙입니다. 자, 오늘도 주말을 이용해서 또 이렇게 산행을 한번 시작했는데요. 오전 산행에서는 새끼 삼들은 좀 많이 봤고요. 그 다음에 벌집을 좀 튀겨가지고 머리에 벌을 한 몇 방 쐈어요. 지금 이 차 산행지에 와서 어, 지금 또 수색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현재로서는 보이는 건 없습니다. 빨간 딸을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나와봤는데 어, 주말마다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니까 매주 비가 옵니다. 계속 지금 올해는 연이어서 계속 우중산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뭐 비가 이렇게 많이 오전에 많이 왔는데 지금 좀 잠잠하게 내리고 있으니까 덥지는 않아서 좋습니다. 시원도 하고 이젠 진짜 숲이 다 이렇게 밀림이 돼서 산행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꽃송이도 좀 보일만 한데 꽃송이도 보이는 게 없습니다. 일단은 비가 좀 많이 내려서 어, 좋은 게 있으면 영상으로 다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구십오 구 오구 육구.
와, 드디어 하나 찾았습니다. 어, 사구고요. 딸은 지금 세 개가 남고 나머지는 다 떨어졌네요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딸을 보고 가네요. 일단 채심은 하지 않겠습니다.
안, 안 캔다고?
지금 완전한 사구가 아닌 것 같아서, 어린 것 같아서 요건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봤다는 게 어딥니까? 감사합니다.
이제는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그래도 목적은 이루고 가는 것 같습니다. 배도 고프고 도저히 미끄럽고 무엇보다도 이 장화의 무리가 가득 차가지고 발이 다 부른 것 같아요. 얼른 내려가서 하산하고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앙이었습니다.